개인과 개인이 연결되고 개인이 대중과 이어질 때 과연 그들의 삶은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요? 반도체 공장에 온 것처럼 철저한 소독 후 들어간 곳은 바로 참기름 제조 현장.
생산 라인을 다 청소를 해서 여기 이제 침전이 좀 되면요. 이렇게 앙금이 이렇게 왔습니다. 참기름이 처음에 착유를 해서 나오면 이렇게 둔탁하거든요. 색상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침전이 되고 나면 맑습니다. 이렇게 맑고 밑에 앙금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앙금이 색에 따라서 그 깨의 세척 유무, 그다음 원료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앙금만 가지고도요. 참깨를 먼저 여기다 투입을 해서 물을 채워요.
입구에 이어 참기름을 짜내는 공정 역시 유별나게 까다롭습니다.
채워서 물을 한번
그렇다고 기준 없이 깐깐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참기름에 관한 학위가 있다면 당장 받아도 될 만큼 해박한 지식을 지닌 사람. 정준호 씨는 자신의 이름을 내건 참기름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알렸습니다.
참깨는 개인적으로 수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수입 규제 품목이라고 국가에서 지정해놓은 품목이라서요. 농민 보호를 위해서 이제 규제 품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농산물로 수입을 할 경우에는 관세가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참깨 분말을 로 해서 식품으로서 수입을 하게 되면 관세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미 볶아서 분말화돼서 약간 색상이 진한 갈색을 띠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재차 볶는다라면 그러다 보니 진짜 암성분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 참깨 분말로 가공한 기름들이 유독 벤조피렌이 초과되는 사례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식용유지류 분야 서울시 최초의 HACCP 기업이라는 자랑스러운 타이틀. 그는 100% 국내산 재료만을 사용해 양심 참기름을 생산하는 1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싸움인데요. 이제 깨가 볶인 상태가 알알이 이제 동그랗게 잘 벗겼는지도 확인하고요. 이게 저 너무 타면 또 벤조피렌 위험이 있어서 이제 많이 먹고는 안 됩니다, 이게.
사실 우리의 밥상에 늘 오르는 식재료임에도 참기름에 대한 의심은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식용유를 섞는 가짜 참기름은 애교 수준, 1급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검출되는 위험한 수준까지 이르렀죠.
입에 쓴맛이 돌지 않고 고소한 맛으로 잘 감아주는.
이게 진짜 참기름입니다.
그가 양심이라는 이름까지 붙이며 스스로에게 책임감을 지운 이유는 단지 경제적 지원만은 아니었습니다.
기름이 나온 나머지를 그대로 n분의 1 해서 이걸 소비자한테 담아서 드리는 겁니다. 소비자분들은 이 깻묵이 나오면 의뢰 이거는 밭에 뭐 식물에 주는 뭐 사료, 앞에 비료라고 하나요? 뭐 그런 용도나 고기 잡을 때 떡밥에 쓰는 뭐 그런 용도로만 알고 계세요. 근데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못 먹게 짜니까 먹을 수 없었던 거고, 그리고 그 못 먹는 거를 재가공을 해서 소비자한테 또 되팔게 되는, 이 가짜 기름을 만드는데 사실 주범입니다, 이게.
참기름을 보낼 때 그가 항상 함께 보내는 것이 있습니다. 기름을 착유하고 남은 깻묵이 바로 그것. 단지 서비스의 차원이 아니라 모든 제조 과정 전체를 투명하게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문화적인 프로젝트가 주를 이루는 크라우드 펀딩에 참기름이라는 다소 낯선 프로젝트를 제안한 가장 큰 이유. 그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내세울 건 오직 정직한 의지. 그것을 사람들이 이해하고 공감할 것인지, 그것이 이 사회 속에서 가능한지 말이죠.
사람의 마음, 그게 금전적인 어떤 부분보다도 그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아, 힘은 물질, 돈이 아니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힘내세요 하고 밀어주시는, 아주 십시일반 모아서 작게 시작을 하지만 그 돈이 모여서 힘을 내주세요 하는 그 힘이라는 단어들이 하나로 뭉쳐지는, 여기서 진짜 큰 힘을 저는 얻었습니다.
애초에 펀딩 금액은 그리 크지 않았지만 결국 그는 해냈습니다. 수많은 개인들의 공감과 지지 덕분에 펀딩 목표액을 훌쩍 넘었고 든든한 응원군을 얻으면서 그의 의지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얼굴도 모르는데 이 웹상에서 사람을 믿고 도와줄 수 있다라는, 저는 진짜 너무 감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감동이 진짜 더 힘을 저한테는 좀 얻게 되는 계기가 됐고요. 아, 이 세상이 아직 마르지 않았구나. 이렇게 믿어주시는 분들이 아직 있다라는 건 제가 꼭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더 불러일으키게끔 만들어주시더라고요.